우유향이 유행인 만큼 해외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는 향인데 저한테는 아기 토한 냄새가 <laughs> 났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근데 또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기는 했어.
진짜?
어, 완전 폭닥한 아기 분유 같은 향처럼 느껴졌는데
기대된다. 냄새가 진짜 달다. 완전 애기 분유 완전 그 자체인데?
이거 좋다. 괜찮은데?
어, 냄새 진짜 달다. 약간 바닐라 냄새 나는 것 같아.
우유향보다 그냥 크리미함이 섞인 바닐라 향 같아.
음, 생크림?
오, 맞아.
생크림이 됐어.
노트에 생크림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도 해.
아, 응, 응, 응.
맡아볼래?
와. 아, 근데 애기 턱까지는 아니고, 어, 약간 비린 냄새가 올라온다.
비린내 나지? 우유 비린내. 이제 신생아들 우유를 먹고 나면은 간혹가다 뱉는단 말이야.
맞아, 맞아.
딱 그게 옷에 턱받이에 묻었을 때 딱 그 향을 맡으면 이런 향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우유에 비린내가 많이 올라오는데 너는 되게 좋다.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시향해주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맡아보라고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그 정도로 잘 어울린다. 약, 어, 약간 진짜 애기향 같아.
어, 냄새가 진짜 달다. 중독돼.